키 백칠십칠 점 팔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 점 팔 킬로그램, 허리둘레 이십사 인치. 과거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의 평균 신체 사이즈입니다. 엔젤로 불렸습니다. 미란다 커, 지젤 번천, 하이디 클룸, 켄달 제너, 바바라 팔빈 모두 빅토리아 시크릿 엔젤 출신이죠. 엔젤이 출연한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는 한때 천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패션계의 슈퍼볼이라고 불렸고요. 그런데 이천십일 년을 정점으로 시청률이 내리막길을 걸었죠. 대중의 취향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사람들은 이 쇼가 보여주는 노골적인 성상품화를 불편해했습니다. 남성의 판타지를 충족시키는 이 브랜드의 마케팅을 점점 외면하게 됐고요. 이천십육 년부터 빅토리아 시크릿의 매출과 주가 모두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백 달러에 가까웠던 모회사 L 브랜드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이십 달러대까지 떨어졌죠. 이제 빅토리아 시크릿은 완전히 끝났다는 말이 나왔고요. 그런데 최근 들어 빅토리아 시크릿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도 지난 일 분기 매출은 두 배가 늘었습니다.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했고요. 주가는 지난 일 년 동안 세 배가 넘게 상승했죠. 오늘은 지구에서 가장 핫했던 기업이 처참하게 추락한 후에 다시 부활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입니다. 레슬리 웩스너, 빅토리아 시크릿 왕국을 일군 남자입니다. 아베크롬비 앤 피치, 리미티드 같은 브랜드를 만든 전설적인 패션 사업가죠. 천구백팔십이 년 우연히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을 발견했습니다. 희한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성들도 성적 매력을 발산할 기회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백만 달러를 주고서 빅토리아 시크릿을 인수했습니다. 전에 없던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냈습니다. 속옷은 패션이다. 그 전까지 속옷은 아주 기능적인 옷이었거든요. 안 보이는 곳에 감추는 옷이었고요. 웩스너는 속옷에 섹시함을 주입했습니다. 속옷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옷으로 탈바꿈시켰고요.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는 그 정점이었습니다. 이 쇼를 씨비에스 채널을 통해서 미국과 유럽 전역에 티비로 생중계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이천 년대 가장 성공한 패션 브랜드로 등극했고요. 저도 한때 빅토리아 시크릿을 세계 최고의 브랜드로 꼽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브랜드의 개성 그리고 강점이 이렇게나 뚜렷한 브랜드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뚜렷함이 나중에는 독으로 작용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요. 이천십육 년경부터 빅토리아 시크릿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body positive 바람이 불었거든요. 완벽한 몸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몸매를 긍정하자는 운동이었죠. 이때부터 편안하고 실용적인 속옷이 인기를 모았습니다. 에어리, 어도어미 같은 신생 브랜드들이 떠올랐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일반인 모델을 내세웠고요. 나는 엔젤이 아니다라는 캠페인으로 빅토리아 시크릿을 정면으로 들이받은 브랜드도 등장했죠. 빅토리아 시크릿은 이 트렌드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내가 아닌 남을 위한 속옷을 만들었습니다. 남성의 눈에 들기 위한 마케팅을 고수했고요. 빅토리아 시크릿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터졌습니다. 마케팅 책임자는 트랜스젠더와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에 적합하지 않다고 발언했습니다. 거센 비난을 받았고 결국 사임했죠. 씨이오 레슬리 웩스너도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미성년 성범죄자 제프리 앱스타인과 친밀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후 빅토리아 시크릿은 엠지세대의 기피 브랜드 일 순위가 됐고요. 그렇게 한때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던 브랜드가 삼, 사 년 사이에 완전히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핵심은 섹시함의 재해석이었습니다. 남성을 겨냥한 섹시함을 버렸습니다. 여성이 스스로 원하는 섹시함으로 방향을 틀었고요. 이천십팔 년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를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엔젤과는 확연히 다른 일곱 명의 ambassador를 선발했습니다. 선정 기준은 분명했습니다. 여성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 플러스 사이즈 모델, 사진작가 겸 기자, 수단 난민 출신 모델, 그리고 미국 여자 축구 대표팀 선수이자 동성애자. 이 여성들이 빅토리아 시크릿의 새로운 얼굴이 되었습니다. 제품군도 늘렸습니다. 수영복, 스포츠 브래지어를 출시했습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게 늘렸고요. 마지막으로 경영진을 물갈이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씨이오 레슬리 웩스너가 퇴진했습니다. 남성 중심이던 이사회는 여성 중심으로 새롭게 구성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열한 명 이사 가운데 여성 두 명이었습니다. 지금은 일곱 명 중 여섯 명 여성이고요. 씨이오 마틴 워터스의 말입니다. 세상이 변할 때 우리는 너무 느리게 대응했다. 우리는 남성이 원하는 것에 대해 얘기하는 것을 멈추고 여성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야 했다. 본질은 지키되 껍질은 계속 바꿔야 한다. 홍성태 교수와 카카오 조수용 대표가 쓴 책 나음보다 다름에 나오는 말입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의 흥망성쇠를 말하는데 이보다 더 정확한 말이 있을까요? 이제 빅토리아 시크릿은 섹시함이라는 본질은 지키되 시대에 맞게 껍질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비결이고요. 앞으로 빅토리아 시크릿이 어떤 식으로 껍질을 바꿔나갈지 기대되지 않으세요? 감사합니다.